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9월 23일 월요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우리 시장 얘기 좀 드리고요. 그리고 HLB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지난주 미국 시장 다우는 강보합권 모습을 보이면서 최근 지난주 사상 최고가 행진을 계속 지속하는 모습이었고요. S&P 500도 지난주 계속 사상 최고치 행진을 펼쳤습니다만 금요일 날은 약보합권 마감을 했고요. 약보합권이라고 해도 거의 보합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0.36% 정도 눌리면서 18,000포인트 지금 지지 테스트 진행되고 있는 요 흐름이 나타났던 게 지난주 금요일 모습이었습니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뭔가 대외적인 어떤 매크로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영향도 있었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는 수급적인 영향에 의해서 움직였던 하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동시만기에 따른 수급적인 요인에 기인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하게 체크를 해봤어야 되는 경제 지표는 특별하게 없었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조금 특징적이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이 이제 FOMC 이후에 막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번 주 굉장히 많죠. 많은데 지난주도 이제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금요일날 발언이 있었는데 이거 조금 좀 이분 매파에 가까우신 분이잖아요. 대표적인 매파이신 분 중에 한 분인데 조금 생각보다 굉장히 비둘기적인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현재 요번에 50bp 내린 거는 올바른 결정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만약에 고용시장이 더 악화되는 상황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또는 물가 둔화 속도가 좀 더 빨라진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빨라진다면 또 한 번의 빅컷도 가능해라는 쪽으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한 달 만에 이렇게 확 뒤집어질 정도의 상황이었으면 7월에 25bp 최소한 내렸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했다면, 지금 이렇게까지 바꿀 거였다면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부분 때문에. 그러니까 매파의 매우 비둘기적인 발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그 바람에 아래꼬리를 좀 달기는 했습니다만 강세 흐름을 만들기가 어려운 거죠. 이제 한편으로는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고용 냉각에 대한 우려와 함께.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전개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셸 보우만 연준 이사, 이분도 대표적인 매파이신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샴페인 너무 일찍 터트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나는 25bp가 적당했다라고 보고 있고, 여차하면 다시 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걸로 보고 있다. 이민 충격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고용 시장에 대한 판단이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긴 하다. 뭐 이런 정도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 이분 이제 중립이신 분인데, 물가와 고용 어느 정도 균형된 상태를 좀 보이고 있는 것 같다. 물가 상승률이 일정 정도 수준에서 고착화될 가능성도 있고, 반면 고용시장이 빠르게 둔화될 가능성도 여전히 아직까지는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아직은 좀 눈치를 좀 봐야 되는 상황 아닌가 이렇게 보인다. 뭐 이런 정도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민간 전망과 관련된 얘기 몇 가지만 좀 보면요. 내셔널 와이드라는 곳에서는 투자자들이 연준의 big cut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선제적으로 볼 것이냐 후행적으로 볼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선제적인 조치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것 같다라는 쪽의 분석이 있었고요. 모건 스탠리는 연준의 입장에서 향후에 이제 남은 두 번의 회의에서 매 회의 때마다 25bp씩 내릴 것 같다. 앞으로 50bp가 더 내려가는 거고요. 내년에 상반기까지 한 3.25에서 3.5% 정도까지 내릴 걸로 보여진다. 이 얘기는 이제 거의 대체로 우리 이제 금리 인하하기 전부터 시작해서 한 2% 정도가 내려가는 거고요. 연준이 보고 있는 게 2.75에서 3.0이었으니까 거의 중립금리 근처까지 내릴 것이다. 내년 상반기까지. 뭐 이런 정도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이치방크 쪽에서는 50bp를 인하했던 과거의 사례를 보면 항상 경기 침체가 있었었다, 따라왔었다 하기 때문에 지금은 좀 다르다라고, 그때와 2001년이나 2007년 때와 좀 다르다고는 하지만 신중해야 한다라는 쪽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크게 뭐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건 아니었고요. 미국의 사전투표가, 대선 투표가 시작된 가운데 폴리마켓 쪽에서는 해리스와 트럼프 간의 이제 당선 가능성을 51대 48 정도로 보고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해리스 쪽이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 주말 사이에 해리스가 10월 23일쯤에 대선 토론 한 번 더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주말 사이에 트럼프가 안 하겠다라고 일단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이 반등이 굉장히 강한 반등이었고요. FOMC 이전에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좀 올라온 경향이 좀 있다 보니까 FOMC 이후에 지금 한 차례 강한 상승 이후에 눈치 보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주 초반에 눈치 보기를 통해서 18,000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좀 할 것 같고요. 이렇게 지지 테스트가 진행이 되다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빠르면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가이던스 뭐 무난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우상향 흐름 만들어낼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물론 마이크론의 어떤 실적 상황이 좋지 않다면 한번 눌림 가능성도 있는데 눌렸다 가더라도 다시 올라갈 거고요. 미국 시장은 제가 봤을 때는 마이크론 실적이 시장이 원하는 수준이 아니라고 했었을 때 17,500포인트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가 나올 수 있겠지만 이후에 다시 올릴 거고, 만약 무난한 정도의 수준이 나온다면 지지 테스트 이후에 그냥 바로 올리는 흐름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다음 달 들어가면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조금 변동성이 좀 위아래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여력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일단 다음 달 넘어가게 되면 또 실적 장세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넘어가는데 그 전까지 이번 달 말까지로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우상향 흐름 계속 다음 달 초까지 우상향 흐름은 어느 정도 계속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요번 구간에서 나스닥도 사상 최고가를 깨니 많이 하는 정도의 수준까지 반등을 주지 않을까, 일단 상승을 주지 않을까, 일단 그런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사실 과거였다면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면 우리 시장도 걱정할 게 크게 없는 시장이어야 하겠지요. 근데 올해 우리 시장은 다른 글로벌 증시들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적으로 뭐 신저가를 걱정해야 되는 정도의, 우려해야 되는 정도의 이 상황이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는 얘기지요. 특히 7월 이후부터는 굉장히 지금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너무 지금 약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의 메인은 역시나 금투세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거 저희 방에도 올려드렸습니다만 이제 이런 거죠. 요 지금 뉴스가 지금 또 하나 나온 거 올려드렸던 부분인데, 이게 약간은 어느 정도 객관적인 시각에서 쓰여진 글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제 지금 양쪽의 장단점을 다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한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계속해서 걱정했던 부분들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150조 자금이 대거 빠져나갈 경우에 뭐 시장 규모가 쪼그라들면서 피해를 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간 금액이 다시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시장 자체의 규모가 확 쪼그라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있죠. 이건 한번 읽어보실 만 합니다. 밑으로 여기 내려와서 보면 뭐 이소영 위원회 발언들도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뭐 정상화로 해석한다 그러면 이건 제가 봤을 때 좀 과한 얘기인 거고요. 이건 한쪽 얘기를 너무 심하게 들은 거고요. 일단 이게 49.5%를 절반으로 줄여준다라고 하는 정말 부자들, 초부자 감세잖아요. 초부자 감세인 상황인 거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찬성론자들이. 또한 국회의원들, 고위공직자들 이 관련해 가지고 그 재산 공개를 좀 해달라라고 국회 5만 건 이상 해서 동의가 올라가서 논의를 하기로 돼 있잖아요. 하기로 돼 있는데 그것도 지금 전혀 얘기를 안 하고 있죠. 국회의원들이 지금 전혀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도. 일단은 이런 부분들이 시장의 불확실성과 함께 굉장히 좀 위축시키는, 시장을 위축시키는 흐름들이 나오는 거고요. 내일 이제 민주당에서 금투세 관련한 논의가 있는데 사실 서민 정당을 표방하고 있는 민주당에서 국민들이 민주당을 향해서, 서민정당을 지향하는 민주당을 향해서 서민들 좀 살려주세요라고 이렇게 애걸복걸 해야 되는 상황인 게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긴 한데요. 초부자 감세 좀 하지 말아주세요라고 얘기하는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기는 한데요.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내일 일단 금투세의 어떤 그 토론의 영향 향방에 따라서 굉장히 좀 시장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까지 분위기가 조금 괜찮았잖아요. 유예 쪽이나 또는 폐지 쪽에 어떤 희망적인 부분들의 뉴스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주말 사이에 임광현 의원의 또 보안 패키지 법안 발의가 또 소식이 전해지면서 바로 표가 나는 거죠. 지금 코스닥 현재 보시면 0.9%까지 상승 중입니다. 코스닥 0.9% 상승 중인데 이제 그래도 그나마 상승 종목이 좀 늘어났네요. 좀 늘어나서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좀 많기는 한데 0.9% 올라갔는데 이렇습니다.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수급 쏠림이 좀 진행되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보시다시피 에코프로비엠 4%대, 에코프로 4, 5%대, 2차전지, 시총 상위 2차전지 쪽으로 쫙 땡겨지니까 지수만 땡겨 올리고 대체적인 종목들이 그만큼 힘을 못 내고 있는. 지금 그나마 이게 아마 땡겨져 올라오면서 지수가 땡겨져 올라오면서 상승 종목 수가 조금 늘어났는데, 조금 늘어난 배경에는 반도체 섹터의 반등이 조금 자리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반도체 섹터들 같은 경우 오늘 제가 약세 출발 이후에 반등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초반 그렇게 지금 똑같이 진행되고 있고, 반등이 제한적 수준에서 반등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반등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떨어졌던 거 감안해 보면 제한적인 수준인 거고요. 지금 보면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일단 빨간불은 보여주고 있고 상승 종목 수도 조금 늘어나고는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면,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수급 확산세는 지난주 금요일이나 목요일에 비해서 훨씬 더 약한 상태입니다. 눈치를 봐야 된다는 거죠. 중소형주들 그만큼 강하게 못 가고 있습니다. 바로 표가 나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런 걸 이제 이런 거는 사실 뭐 직접적으로 이 시장에 들어와 가지고 보고 있지 않으면 확인이 불가능한 부분들이긴 한데 이제 안타까운 거죠. 이런 얘기들을 해도 전혀 들으려고 생각을 안 하니까 일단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오늘도 지금 외계인들은 코스피 매도가 3천억 이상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 3천억의 매도 중에 1,100억이 삼성전자 매도입니다. 그나마 지금 강보합권 정도에서 눈치 보기가 진행되고 있는 게 선물 매수를 통해 갖고 지수만 지금 일단 일정 정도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 상태, 그러면서 현물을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별로 좋은 시장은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중립 살짝 아래 수준이고요. 분봉상 수급은 그렇게 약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수 하단은 조금 제한적인 정도 수준. 그렇다고 위로 올려치는 수급이 지금 제대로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크게 강하지는 못한 상태. 뭐 이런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 강세, 반도체가 강세로 올라오고 2차 전지 강세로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상승폭을 키우기 시작하면서 장 초반에 강세를 보였던 바이오 섹터들이 지금 약세로 돌아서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의 수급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한쪽에서 빼서 다른 쪽으로 들어가는 이 상황이 또 나오고 있는 거죠. 일단 진행 중이고 value up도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테마주 단에서 흘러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좀 보게 되면 2차 전지, 전고체 쪽에 2차 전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장비 쪽도 수급이 좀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낸드 쪽이나 뭐 HBM 쪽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on-device AI 쪽도 일부 조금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외에 뭐 화장품 쪽도 살짝 수급이 좀 아까 좀 들어왔고 로봇 쪽도 살짝 좀 들어오긴 했는데 너무 제한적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수급 쏠림 현상, 지금 자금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반도체 쪽, 2차전지 쪽으로 쫙 수급이 들어가고 나니까 다른 애들 수급이 좀 약해지는 이런 모습들이 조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하이닉스 3바 정도 눈에 띄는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전 1,100억대 매도 지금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유한양행, 삼성전자, 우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LB가 지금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고 있고 음봉을 보이고 있는데 외개인들 매수는 지금 100억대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외 HLB 테라퓨틱스, HPSP, 에코프로비엠, 파크시스템즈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알테오젠, ABL바이오, 흥구석유, 하나머티리얼 같은 종목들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2600포인트 지금 말이 안 되는 정도의 상황이긴 한데 2600포인트 지금 현재 돌파 시도가 진행 중인데 현재 이 저항에 대한 매물 소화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태고요. 우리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 이제 근본적으로 시장 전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일 금투세, 민주당 금투세 토론회에서 폐지 또는 유예 쪽에 관련된 쪽의 분위기가 조성이 되게 되면 이후부터는 서서히 한 번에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왜? 아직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분위기가 유예 폐지 쪽으로 조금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특히나 폐지 쪽이면 조금 더 강하겠습니다만 유예 쪽이면 서서히 이제 확정될 때까지 서서히 금요일이나 목요일 지난주 수급들처럼 개선세 정도의 흐름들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할 거고, 뭐 확정이 된다라고 했을 땐 조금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금년 말 정도로 또 넘어가게 되면 대주주 요건 때문에 또 제한적인 부분이 있을 텐데 그동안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밀리는 상황보다는 수급이 뭐 강하게 들어오진 않지만 조금 조금씩 그냥 들어올 수 있는 정도는 안 될까 생각이 되고, 내년부터는 좀 더 강한 흐름으로 정상적으로 미국이나 글로벌 증시가 올라갈 때 우리도 어느 정도 따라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만들어주지 않을까, 이제 정상적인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 전제 조건이 금투세 폐지 또는 유예입니다. 좀 더 강해지려면 폐지하고 다시 만들어야 될 거고요. 왜? 지금껏 이거 유예를 해서 보완을 한다고 해도 이 지금 현재 법안 자체의 일부 법안들을 보면 시장을 찍어 누르는 법안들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장을 찍어 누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폐지를 하고 다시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시장을 무너뜨리지 않는 범위에서 세금을 걷어가실 수 있게끔. 자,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어이구. 자, HLB 얘기 간단하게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장 초반에 분위기가 괜찮았고요. 일단 주말 동안 FDA 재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소식에 장 초반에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지금 딱 보시면 97,500, 600원 정도 라인 요 박스권 상단, 이게 딱 뭔가 좀 희한하지 않습니까? 딱 찍고 지금 밀린 거죠. 요 저항 지금 이 저항대 매물 지금 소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이거 더 올라가야 정상인 모습이었고, 아니 뭐 이게 오늘 한 번에 이게 올라가지 않더라도 사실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난주까지 해서 여기까지는 넘어간 상태에서 제출하고 나서 뭐 조금 더 올라가든 아니면 뭐 재료 노출로 살짝 눌리든 이런 정도 흐름이 나왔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전혀 오르지 못하고 있다가 오늘 하루 살짝 올렸다가 지금 윗꼬리 달고 시가 부근의 흐름, 전후의 흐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약한 건 분명합니다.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재료가 노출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정이 노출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영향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거 뭐 오늘 분봉 수급이 이거 찍어 내릴 때 찍어 내리는 수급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고요. 쳐올릴 때 수급들은 좀 괜찮았습니다. 그런 쪽에서 보면 크게 뭐 우려스러운 정도 상황은 아니고요. 다시 양봉 전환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흐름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일정 이상 오늘 윗꼬리에 일정 이상은 좀 잡아주지 않을까 일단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요거는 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오늘 꼭 오늘이 아니라도 이번 구간에서는 요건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일단 보고 있는데, 그건 조금 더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오늘 지금 윗꼬리가 길거나 음봉 보이고 있거나 해서 조금 짜증나고 아마 아 이것도 끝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지 싶은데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일단 뭐 수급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후장으로 넘어가면서 요거 일정 이상은 잡아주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요거 다시 한번 꺼볼까요? 이제 날짜가 좀 지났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오늘 이렇게 딱 꺼놓고 보면 오늘 이 자리 저항도 있고요. 여기 저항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두 개의 저항이 같이 묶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항 강도는 더 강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놓고 봤을 때 요 라인 부근에다가 추세 저항선 라인 부근에다 갖다 붙여놓고 마감하는 정도, 몸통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마감하는 정도, 그 정도면 충분히 나쁘지 않은 흐름일 것이고 그렇게 될 가능성의 무게를 좀 더 두고 있습니다. 이제 머리를 들었거든요. 일단은 머리를 들었는데 이제 몸통을 좀 만들어야 되겠죠. 이번 주 고가는 이거 위로 더 열려 있습니다. 더 열려 있다. 일단 뭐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장 마감 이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죠. 마치겠습니다.